모모 언니 오늘 있었던 일은 비밀이에요. 그런 건 나중에 다 알게 될 거예요. 맞아, 제가 사나랑 하와이 갔다 왔잖아요. 근데 거기서 영상을 많이 찍었어요. 제가 카메라도 사고 그래가지고 영상 많이 찍고 해서 제가 지금 열심히 편집하고 있어요. 지금 편집을 계속 이렇게 연습해보고 그, 아, 그냥 뭐 찾아보고 어떻게 하는지 제가 다 찾아보고 자막 넣는 것까지는 했어요, 일단. 그래서 자막 넣고 그거 하면 나중에 올리겠습니다. 재밌을지는 모르겠는데 일단 편집을 열심히 해서, 물론 다 맡길 수 있는데 제가 그런 것도 해보고 싶어서 이제 찍는 것도 해보고 싶고, 제가 원래 영상 찍는 거랑 사진 찍는 걸 좋아해서 찍는 거 일단 카메라도 사고 해봤는데 편집도 해보고 싶더라고요, 제가 직접. 그래 뭔가 그러면은 뭔가 제가 갔다 왔으니까 뭔가 직접 하면 더 뭔가 그게 뭔가 잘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해보고 싶어서 도전해봤는데 <laughs> 네, 도전, 도전이죠. 그냥 재미로 하는 거예요, 재미로. 모젠티비, 사실 모젠티비가 일본에서 찍는 게 찍었던 거 있는데 그 파일이 어디 갔는지 <laughs> 저도 사실 모르겠어요. 조금씩 찍었던 기억이 있는데 그게 어디 갔을까? <laughs> 없어졌네요. 저번에 숙소에서 비빔면이랑 고기랑 먹으려고 막 그때 뭐 새벽이었어요. 이제 근데 혼자 그냥 비빔면이랑 고기랑 먹으려고 이렇게 했- 해서 먹고 있었어요. 근데 갑자기 위에서 엄청 이렇게 이만한 이만한 벌레, 그 바퀴벌레가 갑자기 날아다니는 거예요. 아, 그래가지고 너무 무서운 거예요. 그래서 아, 너무 무섭다고 엄청 소리 질렀죠. 근데 새벽이었으니까 나연이가 자고 있었어요. 처음에 정연이가 나왔는데 정연이가 어, 왜 그래 왜 그래 이러다가 바퀴벌레 있다고 그래서 잡아야지 그래서 그, 그래서 아, 어떻게 잡아, 엄청 크다고 그러고 저는 방에 숨었어요. 근데 정연이가 잡겠다고 막 갔어요. 막 찾아다니고 진짜 진짜 이만 이만해 이만한가? 해가지고 진짜 커서 그리고 진짜 엄청 날아다녀요. 그래서 아, 너무 진짜 너무 무서운 거예요. 근데 정연이가 가서 아, 잡아야지 이러고 때 갔는데 모모야 너무 크다. 이건 너무 크다 이러는 거야. 그래서 못 잡겠대요. 그래서 안 돼! 이러면 진짜 못 잔다고. 우리 어떡하냐고. 그리고 난 비빔면도 고기도 못 먹었는데 아직. 그러고 다현이가 자고 있었어요. 다현이가 유일하게 벌레를 잡을 수 있어요. 그래서 다현아 진짜 미안한데 한 번만 잡아줄 수 있어요? 이랬는데 음, 다현이는 진짜 완전 자고 있었어요. 그래서 기분 안 좋잖아요. 그래서 아, 왜 이렇게 시끄러워 이러면서 간, 갔어요. 막 나왔어요. 근데 거기 바퀴벌레 있는데 아 이러고 있다가 아파 소리 들리는 거예요. <laughs> 잡았어 이러면 <laughs> 너무 멋있는 거예요, 다현이가. 아, 그래서 잡았어 언니 잡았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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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는데 진짜 너무 멋있는 거예요, 다현이가. 아 그래서 아, 진짜 감동했어요, 다현이한테 그때. 진짜 아 다현아 내가 진짜 평생 잘할게. 진짜 진짜 고마웠어요, 다현이한테.